오늘 잠언 말씀으로 생명을 보존케 하는 지혜에 대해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우리의 입술의 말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 가운데 어떤 게 더 쉬우냐 하면 말하는 게 더 쉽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이죠. 그런데 이 말을 잘 사용하면 우리의 행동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것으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고 우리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게 되기도 하고, 우리의 입술을 잘못 사용하면 찌르는 말을 하고 거짓된 말을 하고 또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을 영화롭게 하여야 할 그 입술로 믿음의 말이 아닌 불신의 말, 원망하는 말, 죽이는 말을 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쉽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생명을 보존하는 첫 번째 지혜는 우리 입술을 잘 다스리는 것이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게을러지지 않는 것입니다. 성실함은 충성된 자의 증거입니다. 우리가 충성된 자라고 말할 때는 어떤 것이냐면 한 주인을 섬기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하나님 앞에 두 마음을 품을 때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습을 결코 충성된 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실하다는 것, 그것은 우리가 주님을 더 바라보고 닮아가고 알아가다 보면 그 신실하신 주님, 오늘 우리 찬양한 것처럼 그 주님의 신실하심을 우리가 닮아가고 우리의 삶의 열매는 더 성실해지고 게을러지지 않을 것이라 믿고, 그 성실하고 충성된 삶의 열매는 결국 우리의 유익이 됩니다. 우리가 유익을 얻지 못하는 대부분의 이유는 성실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잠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게으른 자는 다른 사람의 종이 되겠고 부지런한 자는, 성실한 자는 다른 사람을 인도하기도 하고 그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고 아주 일반적인 지혜죠. 그런데 그 성실함을 우리가 어떻게 무엇으로 그 성실함을 얻게 되는가? 그것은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을 통하여 성실하게 되어질 때 그 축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목적을 가지고 열심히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복수하려고, 아니면 내 성공을 위하여, 나의 꿈을 위하여 열심히 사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어떤 모델을 보고 성실하고 최선을 다하고 살아야 되냐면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오늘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신실함을 닮아가는 사람의 특징은 작은 일에 충성됩니다.
우리는 그 작은 일에 대해서는 무시하고 큰 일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선택하며 살아가잖아요. 뭐 이건 당연한 거겠죠. 우리의 가치관이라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저울질하는 거거든요. 저울질해서 내가 이것보다는 이게 중요하니까 이걸 선택하겠지, 해야지. 이게 뭐 당연한 거죠. 그리고 그걸 잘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문제는 우리에게 있어서 작은 일이 무엇인가입니다. 우리는 나에게 이익되어지는 것을 기준으로 큰 일과 작은 일을 결정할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이게 큰 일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이것이 작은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어서는 작은 일이 무엇인가? 성경은 돈을 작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돈을 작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돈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목적이 될 때가 많잖아요. 직장 구할 때 뭐 보고 구합니까? 나 월급 많이 주는 대로 가는 거예요. 날 보상해 주는 것. 그게 우리의 기준이잖아요. 뭐 직장을 구하거나 학교를 구하거나 사람을 만날 때까지도. 근데 우리가 착각하는 겁니다. 이게 작은 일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것이 큰 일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부디 믿음으로 사는 우리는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것이 작은 일임을 꼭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작은 일을 작은 일로 충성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더 큰 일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혼을 맡기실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가족일 수도 있고 또 내 주변에 있는 어떤 연약한 자일 수도 있고 뭐 어찌됐든 같은 배를 타고 가게 한 어떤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 영혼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만약에 우리의 이 가치관이 잘못되어 있으면 어떻게 그 사람을 대할까요? 이용하려고 할 겁니다. 근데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사람이 우리에게 중요한 대상이 되면 그 사람을 위하여 우리가 생각하고 도움을 주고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이건 아름다운 일입니다. 이건 돈으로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작게 보이는 사람이 있고 좀 크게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 우리의 성향은 다 어떻게 되냐면 좀 크게 보이는 사람, 나도 좀 저렇게 멋있어 보이고 싶고 나도 좀 저렇게 성공하고 싶고, 그게 더 커 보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닮아갈 때 예수님이 어떤 사람에게 더 관심이 많았냐 하면 작아 보이는 사람에게 관심이 더 많으셨습니다. 하나님도 동일합니다. 하나님도 고아의 아버지이시고 과부의 남편이 되셨습니다. 재판장이 되시고. 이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바라보는 가치관이에요. 우리의 가치관과 상반되죠. 우리는 그 사람들을 소외하고 작은 자라고 여기던 그 사람들을 주님은 결코 그렇게 여기지 않으세요. 교회에 제가 거의 교회를 제가 지키고 사는데 교회에 있다 보면 자주 오십니다. 어떤 분들이, 작은 분들이, 이 세상에서 봤을 때 작게 여기는 분들이 찾아오세요. 그래도 그분들이 전에 어저께 이 세상이 교회를 향한 기대를 이야기한 것처럼 감사해요. 그래도 그분들이 그래도 지난주에도 한 분이 찾아오셨는데 그런 몇 마디 대화를 제가 하게 됩니다. 아마 여자분이 혼자 계시면 무서워서 만나고 싶지 않으셨을 뿐이에요. 모습은. 근데 이제 저는 그래도 남자니까 그래도 뭐 그런 두려움은 없고 그냥 만나서 그분을 인격적으로 대하다 보면 이름도 여쭤보고 연세도 여쭤보고 어디 사시는지 가족은 있는지 뭐 무슨 일을 하셨던 분이셨는지 다 물어보고 대화를 하다 보면 그래도 그분 안에 예수님을 믿지도 않는 분이고 교회 다녀본 적도 없는데 그래서 교회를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저기 멀리서 사시는 분이 전철 타고 이 남위례역에 내려서 그냥 걸으셨대요. 그 우리 교회를 찾아오신 거예요. 저는 그게 감사하더라고요. 이 주변에 교회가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 찾아오셔서 그날따라 교회 문이 열려 있었는데 들어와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 대화를 하는데 그분에게 있어서는 교회가 그래도 나를 좀 도와줄 수 있는 곳이라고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셨던 것이죠. 그래서 다 뭐 이야기 다 끝나고 나서 결론은 좀 도와달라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그냥 돈을 드리기는 그랬어요. 그래서 봉투에다가 몇 마디 따뜻한 말씀을 이렇게 적어드리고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라고. 그리고 전달드리고 제 마음은 훨씬 더 행복하고 마음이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때 그런 사람들은 외면하고 싶어요. 누가 나한테 말 걸고 찾아올까 봐 좀 두려운 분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작은 사람을 작게 여기지 않으면 사실은 우리가 행복해집니다. 우리 행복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하셨던 그 마음의 그 기준을 우리가 다시 잘 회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힘있고 성공한 사람을 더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다른 기준을 갖고 계시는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도 바라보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가 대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분명히 주님을 닮아갈 것이라 믿습니다. 작은 것에 대한 우리의 기준이 바뀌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우리가 생명을 보존하는 지혜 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우리가 말을 할 때 거짓말을 하거나 상처 주는 말을 할 때가 안타까운 것이죠. 찌르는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의도를 가지고 내가 마음이 상했기 때문이죠. 어떤 사람은 그것을 모르고도 그렇게 찌르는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자기가 얼마나 입이 날카로운지를 모르세요. 그래서 자기는 그냥 자연스럽게 일상의 언어를 사용하고 계시는데 그 일상의 말들이 여러 사람을 생채기를 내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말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말에는 꼭 칼에 칼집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 말에는 반드시 파수꾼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칼이 유용하죠? 그렇죠? 근데 이 칼은 반드시 칼집에 있어야 됩니다. 꼭 필요할 때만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칼집이 없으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여러분, 우리는 아주 편리한 시대에 살아서 아주 날카로운 칼, 그 도르코 칼날 이런 거 쓰잖아요. 저는 그 도르코 칼날 쓰고 버릴 때마다 늘 걱정을 해요. 이거 누가 쓰레기 다루시다가 손 비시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그 뚝 잘라서 칼날을 버릴 때 종이를 이렇게 좀 잘라서 꼭 그걸 한번 감싸서 버려요. 혹시 누가 나중에 이렇게 정리하시는 분이, 청소 정리하시는 분이라도 잡다가 혹시 상하실까 봐. 여러분, 우리의 말을 반드시 칼집에 싸야 됩니다.
우리의 말은 보통 때는 다 칼집에 있어야 돼요. 베드로가 말고의 귀를 뱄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이 베드로의 마음 중심은 뭡니까? 예수님 지키려고 내가. 그 밤에 가룟 유다가 팔아서 그 대제사장이 보낸 군대를 보냈거든요. 몽둥이를 들고. 그 예수님을 지켜야 되겠으니까 베드로가 한 일은 뭡니까? 칼을 뽑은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그 베드로에게 이미 한번 휘둘렀습니다. 그래서 말고라는 사람의 귀를 벤 거죠. 거기에는 살의가 있었던 거예요. 베드로는 그때 살인한 자입니다. 예수님을 지키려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칼집에 도로 집어넣으라고. 오늘 주님의 음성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칼을 뽑고 싶을 때 집어넣으세요. <laughs> 칼집에 집어넣으세요. 정말 필요할 때는 따로 있습니다. 불의를 향하여나 아니면 내가 정말 연약한 자를 돕기 위하여 진실의 말을 해야 할 때는 칼을 뽑아야 할 만큼 용기가 필요한 때입니다. 우리가 그때는 우리의 칼을 다 칼집에 집어넣고 살아요. 정말 말을 해야 할 때는, 정말 주님을 증거해야 할 때는 비겁하죠. 근데 나보다 약자일 때는 칼 안 들고 있는 사람 앞에서는 칼을 막 휘둘러요. 우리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상처받은 사람들이 칼을 잘 뽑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고요, 또 우리가 날카로운 말 하지 않으려면 마음을 잘 관리해야 되겠더라고요. 내 마음에 상처받은 마음이 없어야 이 입의 말이 부드러운 말이 나오는 거예요. 내 마음에 상처받고 아픔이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가기 전에 꼭 그 한마디 해주고 가요. 그 안 해도 될 말인데 그게 칼을 뽑는 거예요. 그 마지막에 안 해도 될 말을 끝까지 안 하고 가셨어요. 근데 잘 참다가 마지막에 한마디 해주고 가는 게 그 사람에게는 화살이 꽂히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게 뭡니까? 그 사람 좀 아팠으면 좋겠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거짓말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짓말 왜 할까요? 몰라서 거짓말 할 때도 있어요. 사실 아닌 것을 우리가 내 입술로 전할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의도를 가지고 거짓말 할 때도 있잖아요. 내가 이걸 지금 진실을 말하기에는 내가 너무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지은 죄를 금방 자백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첫 번째 우리의 반응은 다 덮는 거예요. 그때 나도 모르게 엉겹결에 거짓말해요. 나 아니라고. 나 안 봤다고. 그 내가 한 거 아니라고. 근데 사실 내가 한 거예요. 근데 엉겹결에 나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그게 베드로잖아요. 엉겹결에 나를 보호하기 위하여 거짓말을 하는 것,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 생각보다요, 거짓말이 생명이 짧습니다. 그 거짓말이 오래 가지 않아요. 그 거짓말을 살리려면 계속 거짓말을 해야 돼요. 피곤한 인생입니다. 사실은 용기를 내서 이때가 칼을 뽑아야 될 때인 거예요. 언제요? 내가 정직한 말을 하려고 할 때. 그때가 칼을 뽑는 용기가 필요한 때예요. 그러면 사실은 내가 살아요. 그때 약간 손해를 볼 겁니다. 약간 체면이 좀 구겨질 겁니다. 약간 좀 얼굴이 붉어질 겁니다. 약간 내가 쥐구멍이라도 찾고 싶으실 거예요. 근데 그게 사는 길이에요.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보존케 하는 오늘 두 가지 메시지를 잠언에서 발견합니다. 하나는 칼로 찌르는 말을 거두는 겁니다. 칼집에 도로 집어넣는 겁니다. 또 하나는 게으른 자의 손을 거두고 성실한 자의 모습으로 일하는 겁니다. 주님의 신실함을 닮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게으름이 편해요. 아, 조금만 더 자면 좋겠다. 이거 조금만 좀 내가 안 하고 다른 사람이 하면 좋겠다. 근데 제가 보니까 힘들어도 내 몸을 움직여서 내가 성실하게 수고하고 땀 흘리는 게 내가 사는 길이에요. 우리 지난 부흥회 때 오신 이태훈 목사님 계시죠? 그 목사님이 그 노노매기 사람들, 그 영등포역의 노숙자를 도우면서 그 빌딩 청소를 대신 해줬어요. 원래 그분들이 해야 되는데 이분들이 이제 일을 잘 꾸준히 못 하시니까. 근데 그때 이제 제가 찾아가서 보니까 이 목사님이 쓰레기 청소하고 뭐 걸레 들고 다니고 건물을 청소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날 이렇게 같이 밥을 먹으면서 하는 얘기가, 목사님, 내가 이 일을 하면서 건강해졌다는 거예요. 근데 원래 이 지병이 좀 있었는데 지금도 이 종합병원입니다. 그 목사님이. 이게 죽음을 앞에 두고 사는 자같이 역시 뭐 여러 가지 지수가 다 안 좋아요. 근데 그 일을 하고 나서 계단 올라내리고 바닥 쓸고 이게 걸레질 하면서 몸이 건강해진 거예요. 몸이 건강해. 그래서 그 매일 해야 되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실하게 살면 사실은 마음이 건강해지고요. 그리고 우리 몸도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너무 편안한 것을 선택하시지 마시고 조금 부지런하게 누군가를 섬기고 더 낮은 곳에 그 작은 자를 향하여 우리가 몸을 움직이고 마음을 쓰고 기도가 그곳을 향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생명을 보존하는 길입니다. 오늘 잠언서가 그 생명을 보존하는 길을 사랑하는 아들들에게 허락한 것인데, 그거 하면서 막 힘들다 죽겠다 하지 마시고 아우 감사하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생명이 보존되는 길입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의 입술에 정직한 말과 거짓된 말을 버리는 일이 있기를 원하고 또 주님을 닮아가는 그 신실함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작은 자를 향하여 우리가 충성된 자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